이제 초복이잖아요. 아니구나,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초복도 끝났겠네. 앞전이 가물치 눈티 한대 봐였잖아요. 거기 복수전 한번 지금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혼자 가면은 또 눈탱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같이 갔을 때 잡았던 그 친구하고 경기도에 아는 형님 이렇게 또 내려오신다고 합니다. 멀리서 오시는 형님한테 이렇게 라면을 대접할 수가 없잖아요. 저수지로 이동을 해서 맛있는 것도 쪼까 해드리고 가물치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
날씨가 후룩후룩하죠. 해가 찡찡 떠야 가물치가 잘 나온다는데 요즘 장마철이라 날씨가 이러는 것 같아요. 근다고 뭐 좋은 날 골라갖고 낚시 갈 수도 없고, 이런 날 한 마리 잡아줘야 진정한 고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벌써 이렇게 지쳐버렸어요.
너 왔을 때보다 물이 불은 것 같은데?
물 많이 불었어요.
수온이 좀 올라와가지고 뜨끈뜨끈해야 이것들이 저쪽으로 다 나오는데 지금은 다 부들이나 떼짱 같은 데 들어가 있나 봐. 전기 저거였어?
이거 전기 왔어요?
아니?
<laughs> 여기 형님 그 고라니 그런 것도 막 들어온 게요.
야, 겁나 싱싱한데?
어떤 거? 뭐 살아있는 거요. 오늘 멀리서 형님이 그냥 오셨는데 뒤진 거 사오기는 조금 거시기 하자니요. <laughs> <laughs> 아니 뒤진 거랑 사는 거랑 2,000원 차이밖에 안 나더라고.
또 내 핑계 댄다 또. <laughs> 이거 보약이네.
예.
마늘 많이 들어가면 보약이지 남자한테는.
<laughs> 많이 먹고 사람 돼요.
가스 껐어?
아니 꺼져버렸어?
아, 어차피 끌 거니까 꺼.
그냥 냅다 두고. 저 형님이 정성스럽게 싹 매준.
정성은 안 들였고 <laughs> 대충 한 거야.
아, 대충 했어요? 하하, 큰일 났네. <laughs> 나 오늘 꽝 찍었는데 대충 해갖고. 닭은 90% 정도 삶아졌거든요. 저기 필드 나가서 가물치 노가다 좀 뛰고 와서 좀 더 삶은 다음에 맛나게 먹겠습니다. 근데 비가 허벌나게 와갖고 물이 겁나게 차버렸네. 그래서 여기에서 세 명이 붙어서 할 겁니다.
고기가 있긴 있네.
있어, 있긴 있어. 근데 먹이교 활동을 하냐 안 하냐 이거.
중요한 게 일단요.
지금 매복 중이지?
저 밑에 있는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거지.
활성도가 좋으면 따라올 텐데. 으아, 저까지 안 나가, 씨. 오. 아유. 빨았어.
응?
예, 왔어요.
응, 아씨. 이 새끼가 처음에 안 먹고 튕겨냈어.
응.
그래도 막, 어휴, 딱 하니까는 제대로 못 먹었네.
가물치 낚시가 말을 많이 할 수 없는 그런 구조구만. 뜨거갖고. 뜨거워서 입이 안 열려. 우와.
니거 아니야?
내 거요. 내 건데 하필이면 여기서 풀이 걸렸냐.
개구리 잘 보고 있어라.
예.
개구리 잘 산다.
개구리에서 눈을 띄면 안 돼. 오, 포식음이 들렸다.
예.
개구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없으면
1차전 끝났어요. 배까지 또 늘어 붙었은 게 가서 그 영양 보충 백숙 한번 딱 먹고 다시 와서 2차전 시작하겠습니다.
깨우면 놓고 가.
다 놓고 가버려. 귀찮은 게. 형님 다 놓고 가요, 형님.
뭐를
장비 어제 저기서 다 보여갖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형님.
해볼까? 참새가 방앗간을 안 들릴 리가 없지.
예, 그래. 그거 어디서 났어요?
샀지.
확실히 틀리네요, 예, 벌써.
틀리지.
저거 배수용이야.
예?
배수용이라고 원래.
아이씨, 미치겠다. 이걸로 잡으면 되지 뭐.
그렇죠.
그걸로 나와.
아, 주워주세요. 맛있겠다.
옷 사 입었네.
아, 임시에 샀죠, 형님. 이쁘죠? 한 벌에 얼마인지 알아요?
안 와.
싸죠?
목에 있는 건 뭐야, 그거? 워머?
어머, 뭐가 나는 내줘야 돼. 안 그러면 뭐가 다 떨어져.
워머가 더 비싸게 보여.
예.
우와.
복날이라고 원무실 여기서 해버리네.
응.
다리 하나씩은 돌아가.
예.
네 개니까.
주세요, 그대로.
아, 밥 먹기 전에 한 마리 딱 잡았으면 좋았을 판인데. 자꾸 그냥 한번 팍 때리는 게 없네.
야, 닭 맛있네.
토종닭이야, 토종닭.
고추 안 먹어요, 형님?
매운 걸 싫어해.
안 먹어요. 오이고추. 매워.
낚시?
얼굴 보면 알아.
응.
슬슬, 슬슬 웃어.
<laughs> 낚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부 하나씩 형님 먹어요. 나 먹었어요. 먹어. 형님도 하나.
형 두 개 먹었어.
아유, 드세요.
네, 드세요. 한 그릇 먹어. 여기 있어, 아직도 있어.
아, 팀장 있어요.
하나 모자라네.
많던데?
그지?
네.
10개는, 10개 넘은 거라고 봤는데 나는.
너무, 네. 꽤 많더라고요.
응.
생각보다.
형님 몇 개 먹었어?
한 개 먹었어.
두 개 먹었다고 고마워 얘기해서 또 한 개 먹었대.
아니, 형님, 여기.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네. 방금 전에 두 개 먹었다 했다가 인제 와서 또 한 개 먹었대요.
둘 다 똑같구만. 아, 그지?
아, 그러니까요. 아까 그 세영이가 경우요.
둘 다 아주 그냥 주거지 받거니? 한번 봐봐, 뚜껑 열어. 밥 되는 거 아니냐?
완전. 진짜 봐.
응.
아따, 죽인다.
색깔은 카레 색깔인데?
새우 때문에.
죽인다, 어. 이열치열이구만. 아.
여기다가 매운 고추 먹는 사람 누구야? 미치겠네.
비 한 발단 쭉 쏟아지고 그랬으면 좋겠다.
응.
저 오긴 하는데.
한번 쭉 내렸다 딱 끝이면은 피딩이다.
지금. 꼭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네가 꼭 잡았으면 좋겠다, 진짜. 그래야 진짜 한번 잡아보면 횟가락 간다, 진짜.
수박 좋은 거 살려면 일단 두드려봐.
우리 청아하잖아.
통통.
통통통통.
통통통 튀고 수박 맛있는 거 어떤 거예요? 먼저 그렇게 하고 얘기하고 이게 맛있어요? 어제 산 건 별로 맛없더만. 이게 멘트가 항상 돼야 돼.
아, 처음 가는 데서도요?
어.
<laughs> 아따, 괜찮네.
아, 이거 꼭 저 올려라, 동영상에다. 꿀팁이라고.
여러분들 방금 들었지요?
꿀팁.
수박 고르는 꿀팁.
당도 어때, 당도? 이게 시원하면 되게 달아. 안 시원해서 그래.
빡세게 캐스팅 해야 돼.
아우는 다이어트 이제 끝났다.
자, 오늘 형님은 팝핑대로 <laughs> 가물치 낚시를 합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왜요?
그럴 줄 알았어.
왜?
아니, 그리고 팝핑대로 형님 잡는 사람 많이 있어요.
어, 그럼.
그래 놓고 아무도 안 하지.
안 그래, 형님? 형님, 준영이 형도 많이 봤은 게 알지, 형님.
또 속는 것 같아.
아이고, 아니, 형님. 형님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거 다 무거운 거야, 큰 거는. 이거 아나콘다.
아나콘다요?
아니, 생긴 게 그렇게 생겼잖아.
좋네.
근데 뒤에가 더 무거워, 얘는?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래. 똥 싸버리면 밑으로 내려가고 위엔 떠 있어야 되니까.
아, 아나콘다로.
그렇죠.
이게 아나콘다래요. 아나.
아, 나. 오! 아, 나보다 더 많이 나가네. <laughs> 아니, 천천히 감아야 돼요.
진짜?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천천히. 쉬어, 쉬어, 좀 쉬고, 거기서 한 번씩 뒷공냉이 때려주고. 그죠? 이렇게 해줘야 한다는 게요. 그래야 애들이 물지, 코락코락 하는 애들이 아니요. 오!
우와!
뭐요?
뭐야, 뭐 맥이야?
가물치.
진짜?
가물치가 먹이 사냥한 거야.
오!
금방이요?
예. <laughs> <laughs> 아니, 자세가 <laughs> 자세 완전 논두렁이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지금.
아니, 너가 축축하자. 저 끝에서 노는 거 봐야죠. 펄쩍펄쩍 뛰는 거.
펄쩍펄쩍 뛰는 거 다 이거야. 가물치는 뛸 때 이렇게 안 뛰어. 이렇게 날아가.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물 위로 나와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무거워서. 무거워서.
와, 얼마 전에 비가 겁내게 오고 나서 물도 많이 불고 전부 다 흙탕물 져갖고 야들이 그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좀 많이 성나 있다고 해야 하나? 예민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그냥 다들 좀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 있어서 여기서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아유, 아쉽다, 아쉬워. 꽝친 거 울리면 <laughs> 거시기 한데 미치겠구만. 아, 아무튼 일단 뒤 넘어가서 타프랑 이렇게 정리 좀 할게요.
들어가는구나. 밤새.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나중에 봐.
들어가세요.
다시.
아유, 포기하기에는 조금 거시기하고 나오도 않는 가물치 잡으려고 하자니 더 거시기하고. 저 틈에게 한번 노려볼까? 오, 오, 비. 이 나무 아래 있어요. 다시. 제 친구랑 형님은 그냥 쭉쭉 앞으로 가고 있어요. 비 겁내게 오는데 진정한 낚시꾼이요. 벼락치고 난리 났다. 어, 뭐야 이거? <laughs> 아이씨, 아, 아, 도망쳐! 아이고, 뭔 낚시야, 씨. 도망쳐, 도망쳐! 난리 났어. 후!